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맨유의 에이스였다가 이제는 금쪽이로 평가받고 있는 래시포드. 최근에 인터뷰에서 새로운 도전에 대한 걸 언급하면서 맨유와의 이별을 암시하는 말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말을 했는데요. 팬들의 반응은 그렇게 아쉬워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과연 래시포드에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래시포드는 최근에 인터뷰에서 개인적으로는 새로운 도전과 다음 단계를 준비하고 있다는 말을 했습니다. 이러한 인터뷰를 한 시점이 지난 맨시티전에서 후보에도 못 들면서 아예 명단 제외가 된 시점에서 얘기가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평소보다 이 문장에 무게가 더 실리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일단 맨유의 포메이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맨유는 삼 사 삼이라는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축구를 하지만 삼 사 이 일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앞쪽에 있는 쓰리톱 중에 양쪽 윙어가 안으로 좁히면서 전형적인 윙어라기보다는 공격형 미드필더처럼 플레이할 때가 많습니다. 래시포드는 주로 이 두 자리 중에 하나로 기용이 되고요. 그렇다면 아모림이 래시포드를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일단 첫 번째는 수비 상황에서의 적극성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현대 축구에서 기본적으로 압박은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중요성이 수비수, 미드필더뿐만 아니라 공격수에게도 영향을 미치고 있죠. 그래서 요즘은 정말 뛰어나게 공격을 잘하거나 그렇지 않은 선수는 수비력이 보장이 돼 있어야 주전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경쟁력이 생깁니다. 하지만 래시포드는 맨유에서 좀 짬이 차서 그런지 수비 상황에서 그렇게 적극적이지 않아요. 그리고 수비 실력 또한 부족한 편이죠. 그러다 보니 전체적인 압박이 틀어지면서 맨유가 손해를 볼 때가 있거든요. 이런 압박의 적극성이 래시포드를 선호하지 않는 첫 번째 이유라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패스에 대한 판단 그리고 패스미스입니다. 이번 시즌 들어서 더 눈에 띄는 게 래시포드가 패스에 대한 판단이 너무 안 좋아졌습니다. 내가 어떤 선수한테 패스를 줄 때 이 공을 받으면 터치하자마자 뺏기는 패스를 준다든지 아니면 패스의 강도가 적절하지 않아서 다른 팀 선수에게 바로 커트 당하던지 이런 패스의 빈도가 많아지면서 공격의 흐름을 끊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실 제가 방금 말했던 래시포드의 압박이나 패스 이런 것들은 래시포드의 원래 장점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래시포드가 여태까지 맨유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는 자신만의 장점이 뾰족했기 때문이죠. 강력한 오른발 슛, 빠른 스피드를 이용한 off the ball 움직임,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십이 이십삼 시즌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맨유의 리그 삼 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근데 지난 시즌과 이번 시즌 그런 모습들도 없어지면서 맨유 입장에선 더 이상 래시포드를 써야 할 이유가 사라진 거죠. 또 반대쪽 아마드가 지금 맨유에서 아주 많이 기용받는 이유를 생각해보면 이해가 갑니다. 아마드는 윙어이긴 하지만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도 소화할 수 있을 만큼 연계 능력, playmaking 능력 이런 것들이 좋아요. 게다가 돌파에 최근에는 결정력까지 좋으니 당연히 사용될 수밖에 없죠. 근데 아모림 축구가 안으로 좁혀서 플레이하는데 래시포드의 부족한 playmaking 능력은 텐하흐 때보다 더 단점이 부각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래시포드가 맨유에서 얼마나 시간을 보냈는지 볼까요? 래시포드는 천구백구십칠 년생 스물일곱 살이고 맨유 유스팀에 있다가 맨유 성인팀에서 데뷔해서 여태까지 맨유에서만 활동했습니다. 십오 십육 시즌에 처음으로 일 군에 데뷔했으며 그 다음 시즌부터는 시즌당 열 골 이상씩은 넣어주면서 맨유에서 기대를 많이 받는 자원이었죠. 하지만 가장 오른쪽 박스인 최근에는 퐁당퐁당의 기질이 더 심해지면서 이십일 이십이 다섯 골, 이십삼 이십사 여덟 골, 그리고 이번 시즌은 골은 일곱 골이지만 경기력에서 많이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래시포드의 지금 계약 상태는 어떤지 알아보겠습니다. 래시포드가 이십이 이십삼 시즌에 시즌 서른 골을 넣으면서 되게 잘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그 시즌이 끝나고 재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까지 그때부터 오 년 동안 계약을 체결했고 그 주급이 삼십만 파운드, 한화 오억 오천만 원 정도입니다. 일단 삼십만 파운드면 프리미어 리그 내에서도 거의 십 위권의 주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브루노 페르난데스와 같은 주급을 받고 있습니다. 심지어 브루노는 래시보다 더 늦게 계약을 했습니다. 그 정도로 맨유가 래시포드한테 거는 기대가 컸던 거죠. 이렇게 맨유에서 특별한 존재니까 실력적인 기대가 많아질 수밖에 없는데 지금 래시포드가 보여주고 있는 퍼포먼스는 너무 부족합니다. 그럼 래시포드를 대체할 수 있는 선수들은 어떤 선수들이 있을까요? 저는 일단 방향성을 두 개로 잡았습니다. 첫 번째는 위쪽에 아마드와 브루노 체제를 유지하면서 오히려 아모림에게 맞는 중앙 미드필더를 하나 더 구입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그냥 래시포드를 대체할 다른 유형의 선수를 찾는 겁니다. 일단 맨유에서 필드 플레이어 중에 가장 기복 없이 가장 잘하는 선수가 브루노라는 걸 전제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브루노가 미쳐 날뛸수록, 즉 브루노 중심으로 브루노에게 맞춰줄수록 맨유가 더 파괴적인 공격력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브루노가 물음표로 표시한 저 자리보다는 위쪽에서 영향력을 펼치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래쪽도 못하는 건 아닌데 너무 아깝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브루노를 위에다 쓴다고 하면 우가르테의 짝이 될 미드필더가 필요합니다. 일단 맨유가 지금 중앙 미드필더의 비율이 많긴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정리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은데 지금 저 자리는 많이 뛰고 box to box 유형의 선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뭐 인테르의 바렐라라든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데폴, 코너 갤러거 이런 유형의 선수가 필요하겠죠. 물론 마이누가 지난 시즌만큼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준다면 큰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장 래시포드를 대체하는 선수를 찾는다고 하면 개인 돌파도 되는 공격형 미드필더 스타일의 윙어가 필요합니다. 플레이할 때 보니까 아예 개인 돌파가 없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유형으로만 따졌을 때는 뭐 첼시의 산초라든지 토트넘의 손흥민, 그리고 스포르팅의 페드로 곤살베스 뭐 이런 유형의 선수들이겠죠. 아니면 그냥 공격형 미드필더를 사서 왼쪽에서는 연계를 중심으로 플레이하고 오른쪽에서는 아마드의 돌파를 노리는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찌됐든 아모림의 축구에서는 가운데 있는 선수들은 조금 육각형의 성질을 띠고 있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맞는 프로필을 보드진이 잘 찾아봐야겠죠. 자, 이렇게 래시포드가 시끄러운 와중에 또 다른 윙어 아마드는 재계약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아모림이 부임하고 나서 여러가지 일이 일어나고 있는 맨유의 전방. 과연 맨유의 전방은 어떻게 변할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